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크라켄이라는 별명을 가진 새로운 변종 엑스비비 일 점 오는 전 세계적으로 빠르게 확산되고 있으며 뉴질랜드에서도 방금 검출됐습니다. 오클랜드 대학 부교수 수지 와일즈 박사는 사람들이 그것에 대해 우려하는 이유가 새로운 변종 엑스비비 일 점 오는 기존 바이러스보다 더 잘 감염시키고 백신으로부터 면역을 회피할 수 있는 많은 돌연변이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와일즈 박사는 바이러스를 공기 중에서 제거하는 것이 바이러스를 통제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마스크와 적절한 환기가 여전히 바이러스와 싸우는 최고의 무기이며 대중교통, 비행기, 쇼핑몰, 슈퍼마켓 등 사람들이 있는 곳이면 어디서나 마스크를 착용하라고 조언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이전 변종과 마찬가지로 사람들의 경험이 매우 다르며 일부는 매우 아프고 다른 일부는 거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고 와일즈 박사는 설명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적어도 서른한 개 국가에서 크라켄이 검출됐다고 밝혔습니다. 크라켄 변종이라고 불리는 새로운 코비드 십구 변종이 전 세계적으로 빠르게 확산되고 있으며 보건당국은 감염을 알릴 수 있는 열두 가지 증상에 관한 목록을 발표했습니다. 이전에 백신이나 코비드 십구 감염에 의해 확립된 면역 반응을 회피하는 놀라운 능력을 갖춘 크라켄은 빠르게 미국에서 자리를 잡기 시작했습니다. 임페리얼 칼리지 런던의 웬디 바클레이 교수에 따르면 새로운 바이러스 크라켄은 신체의 면역 방어를 피하면서 세포에 결합하는 능력이 있어 전염성을 크게 증가시킵니다. 크라켄이 생성하는 감기와 유사한 증상은 대체로 오미크론과 동일하며 영국 국가보건서비스에 따르면 다음을 포함할 수 있습니다. 고열 또는 몸의 떨림, 새롭고 지속적인 기침, 호흡곤란, 후각과 미각의 변화 또는 상실, 피로감이나 탈진감, 그리고 인후염, 온몸 쑤심, 두통, 코막힘이나 콧물, 식욕저하, 몸이 아프거나 아픈 느낌, 그리고 설사, 이런 증상을 경험하는 사람들은 신속 항원 검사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뉴질랜드는 최대 이만 명의 위험에 처한 사람들을 위한 충분한 원숭이 두창 백신을 확보했습니다. 의료 종사자들은 일월 십육일부터 자격이 있는 위험에 처한 사람들에게 원숭이 두창 백신을 처방할 수 있습니다. 이 백신은 아직 의약품 규제 기관인 메드세이프의 승인을 받지 못했지만 최대 이만 명에게 충분한 오천 병의 백신이 확보됐습니다.
아이샤 베럴 보건부 차관은 월요일 성명에서 의사가 상담 후 백신을 처방할 수 있으며 의약품법 이십구 조에 따라 제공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일월 구일 현재 뉴질랜드에서 마흔한 건의 원숭이 두창 사례가 보고되었지만 아이샤 베럴 보건부 차관은 다른 국가에서처럼 바이러스가 이천이십이 년 뉴질랜드에서 발판을 마련하지 못했다고 언급했습니다. 사회적 압력은 지역의 달걀 생산 기준에 변화를 가져왔으며 이제 이러한 변화로 가격이 상승해 식품 가격에서 이미 높은 인플레이션 압력을 악화시켰습니다. 달걀 공급이 감소하면서 이천이십이 년 말과 이천이십삼 년 초에 뉴질랜드 전역에서 달걀 부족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이천십이 년에 발표된 규정 변경으로 배터리 케이지에서 생산되는 달걀이 금지됐으며 이 금지령은 이천이십삼 년에 발효됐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까지 일 년 동안 열두 개 한다스로 측정한 뉴질랜드의 달걀 생산량은 구천이백만 개가 조금 넘었습니다. 이 수준의 달걀 생산량은 이천이십일 년에 기록된 일억 백이십만 개에서 연평균 구 점 일 퍼센트 감소했으며 이천십육 년 이후 가장 낮은 달걀 생산량입니다. 뉴질랜드 통계청 Food Price Index 데이터의 infometric 분석에 따르면 달걀 가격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기준 한 다스에 오 달러 구십삼 센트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보다 연평균 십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달걀 가격은 시월에 한 다스당 육 달러 이십팔 센트로 더 높았으며 이는 달걀 가격이 연평균 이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무료 영어 코스가 있습니다. 바로 다이나스픽입니다. 한국어 문의는 공이칠 오일사 육사공팔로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바이오시큐리티 엔지와 뉴질랜드 크루즈 협회 간의 합동회의가 지난 월요일에 열렸습니다. 이미 뉴질랜드로 가는 도중에 추가 청소가 필요한 선박의 수가 증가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것입니다. 지난 한 달 동안 네 척의 유람선이 조류 축적 또는 선체에 부착된 침입종 때문에 뉴질랜드 항구에 대한 입항이 거부되거나 제한된 접근만 허용됐습니다. 대유행 기간 동안 많은 선박이 몇 달 또는 몇 년 동안 정박하여 조류나 따개비 및 기타 유기체가 성장할 수 있는 완벽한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또한 국제적인 청소시설의 부족으로 인해 일부는 정기적인 청소를 놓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선박이 항구를 놓치거나 우회하거나 청소를 위해 여행을 연기함에 따라 관광 운영자들은 일련의 취소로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오클랜드시 교통위원회 위원장은 올해 자신의 우선순위는 교통운송 서비스가 지연되거나 취소될 경우 통근자들이 명확한 통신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존 왓슨 위원장은 명확한 통신이나 그것을 보충하기 위해 필요한 대체물이 없다면 사람들은 계속해서 도시의 대중교통 시스템을 이용하지 않고 그들의 자동차를 이용하게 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왓슨은 또한 요즘 사람들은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모니터링하기 위해 다양한 앱을 가지고 있으며 통근자들로부터 듣는 한 가지 일관된 말은 우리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고 싶고 합리적인 도입 시간을 알고 싶다는 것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작년에 오클랜드 시의회는 코비드 십구 팬데믹의 여파와 과로 그리고 인력 부족 문제 등 도시 전역의 대중교통 문제를 해결해야 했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 기준 환율은 칠백구십팔 원 삼십팔 전, 한국에서 보낼 때 팔백육 원 삼십육 전, 한국에서 받을 때 칠백구십 원 사십 전입니다.